신천지와 개신교의 입장. 아담 범죄 후 하나님이 떠나신 세상은 마귀신이 주관하였고, 마귀신이 주관한 세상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다. 세상에서 떠나가신 하나님은 시대마다 선지사도들을 보내시어 하나님을 알게 하셨다. 이때마다 하나님의 목자로 가장한 악의 신 소속 목자들이 전통교회를 하나님의 정통교회로 위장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을 추방하고 이단으로 몰아 죽였다. 이것이 기록된 성경 역사이다. 예수님의 초림 때도 재림 때도 그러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 신천지의 약속의 목자는 이 세상 기독교의 그 누구에게도 성경 말씀을 배운 적이 없으며 바울같이 예수님으로부터 택함받아 예수님이 신약 계시록을 이루시는 것과 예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은 대로 하는 것일 뿐이다. 해서 신천지를 창설할 때도 교명, 인명, 지명, 연명 등을 계시록의 예언대로 예수님의 지시대로 마치 계시록으로 도장을 찍은 것 같이 하였다. 신천지 성도들은 세상의 신학교나 목자에게서 배우지 않았으나 신약 계시록에 대해 개신교와 시험을 치면 신천지가 이긴다. 이것이 신천지가 세상을 이긴 증거이다. 현재 신천지는 계시록 전장 곧 1장에서 22장까지의 보고 들은 실상을 온 세계에 육하원칙으로 증거하고 있고 잘못 증거한 것이 있으면 알려달라고 하였다. 하나, 단 한 사람의 목자도 신천지가 잘못 증거했다고 말한 사람은 없었으며 대적자들도 아무 말을 하지 않았다. 그 이유는 개신교는 교리가 없고 교회에서 세상 말만 무성하나 신천지는 하나님의 씨로 나서 말씀체가 되었고 교리 곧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하기 때문이다. 해서 이 교리를 배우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신천지에 몰려왔고 온 자들이 주로 청년들이므로 신천지에는 청년들이 많다. 확인하라. 신천지는 교리, 곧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신약 계시록을 통달한다. 개신교에 말씀이 없는 것은 말씀이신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지 않기 때문이다. 그리고 신천지에 말씀이 있는 것은 말씀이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개신교 목자들도 신천지에는 교리가 있음을 인정하고 있다. 그렇다면 신천지와 개신교 중 어디에 천국과 하나님과 예수님이 오사 함께 하시는가? 어느 쪽이 구원받아 천국에 들어가고 어느 쪽이 지옥불로 들어가는가? 마태복음 13장 24절로 30절, 38절로 39절 말씀에 추수된 자들은 하나님의 씨로 난 자들이고 추수되어 가지 못하고 그 자란밭에 남은 자들은 마귀 씨로 난 자들이라고 하셨다. 이 두 가지 씨로 난 자들 중 누가 천국으로 가고 누가 지옥불로 간다고 하셨는가? 이것을 깨달은 것이 참 믿음이다. 신천지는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개신교는 자기 목사의 말을 믿는다. 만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면 이 추수 때에 추수되어 가기를 힘썼을 것이다. 어찌 성경을 폐할 수 있겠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곳은 그곳에 생명과 빛이신 하나님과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증거이다. 즉, 신학교에도 목사님과 그 교인들에게도 말씀이 없는 것은 말씀이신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증거이다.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 대신 세상 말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신이 그곳에 계시지 않는다는 증거이다. 거짓말을 가르치고 배우는 것보다 참 말씀을 배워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나을 것이다. 이 사실을 알면서도 왜 믿지 않는가? 계시록의 예언은 거의 다 이루어졌고 핍박자들이 심판받는 일만 남아있다. 신천지가 성경을 통달하고 약속의 말씀대로 창조된 것은 주님의 교육과 인도로 된 것이다. 이것이 참 예수교이다. 아멘.